자, 이번에는 남주기 아까운 뷰티템을 소개하는 시간이죠. 남주기 아까운 뷰티템을 남주 씨가 소개합니다.
네, 그럼 오늘 소개할 남주 씨의 뷰티 시크릿은 뭐예요?
네, 겨울 날씨는 피부를 굉장히 괴롭게 하죠. 피부 속당김도 심해지고 또 차갑고 매서운 바람은 또 피부의 수분 밸런스를 무너지게 만드는데요.
네, 건강하고 좋은 피부를 만들려면 사실 뭐 1년 내내 365일 관리를 해야 되지만 사실 겨울에는 더 신경을 써야 되는 것 같아요.
네.
겨울에 자칫하면 피부 관리에 소홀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주름의 노화가 더 빠르게 다가올 수도 있죠.
네, 그럼 피부를 건강하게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네, 대기가 건조하면 우리 몸도 같이 건조해지잖아요. 그럴 때일수록 더 물을 많이 마셔서 이렇게 수분 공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여러 전문가분들은 피부 겉보다 속을 관리하는 게 더욱 중요하다고 합니다. 네, 피부 속 진피까지 영양을 공급하는 피부 관리법, 오늘 남주의 뷰티 시크릿에서 함께합니다. 지금 영상으로 함께하시죠.
안녕하세요, 남주예요. 네, 오늘 하루 일과를 여러분들과 함께 시작하려고 합니다. 저는 오늘 스케줄이 있어서 이제 나가보려고 하는데 이제 짐을 싸겠습니다. 네, 우선 지갑을 넣어주고요. 섬유향수를 넣어주고요. 립 틴트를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제가 먹는 콜라겐과 히알루론산 넣어줍니다. 제 필수템들을 다 챙겼으니까요. 나가볼게요. 네, 제가 지금 스케줄 때문에 샵에 와서 머리를 했습니다. 또 제가 이렇게 하루에 한 번쯤 이렇게 스케줄을 나와서도 꼭 챙겨 먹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바로 이거입니다. 네, 아까 제가 집에서도 챙겼던 이템이죠. 네, 이거는 저분자 피시 콜라겐인데요. 물 없이도 섭취가 가능해요. 콜라겐이 진피층의 90%를 이루는 중요한 성분인데 20대부터 체내 성분이 떨어지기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신경 써서 꼭 섭취를 해줘야 한다고 합니다. 네, 이 제품의 경우는 분자가 작아가지고 흡수율이 높다고 하니까 자주 챙겨 먹으면 피부 탄력에 도움이 되겠죠? 네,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비타민C가 함유되어 있어서 그런지 뭔가 비린맛도 없고 상큼한 것 같아요. 너무 좋네요. 다음은 이 히알루론산인데요. 요즘에 추워서 안에서 히터도 많이 틀고 굉장히 피부가 건조하잖아요. 특히 이런 피부의 속건조를 잡으려면 바르는 화장품뿐만이 아니라 이너 뷰티를 잘 챙겨줘야 한다고 합니다. 그거 아세요? 아기 피부가 부드럽고 촉촉한 이유는 이 히알루론산이 풍부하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히알루론산이 자기 무게의 1000배의 수분을 머금어서 피부 수분 충전을 도와주는 역할을 한다고 하는데요. 이거는 바르는 것보다 먹는 게 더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피부 건강을 위해서는 이렇게 챙겨 먹어줘야겠죠. 자, 포도 젤리 맛이 나고요. 이렇게 맛있는 거면 당연히 먹겠죠. 뭔가 새콤달콤하기도 하고 딱 젤리 맛이라서 너무 맛있네요. 피부 탄력 그리고 수분 충전, 바르지만 마시고 간편하고 맛있게 이너 뷰티도 챙겨보세요.
피부 속 건강을 위해서 이너 뷰티 제품들을 많이 챙겨 먹잖아요.
네.
그중 반드시 챙겨야 할 게 콜라겐과 히알루론산이라고 하더라고요.
유명하죠.
네.
네. 뭐야?
네, 하지만 안타까운 소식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laughs> 콜라겐이 <laughs> 매년 1%씩 감소를 한대요. 심지어 <laughs> 네, 충격 받지 마시고요.
내 콜라겐.
40 이후부터는 급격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따로 보충을 해줘야
아유,
꼭 그렇게
한답니다.
큰일 났네. 얼마 안 남았네.
급격한
큰일 났어요. 나 큰일 났어. 아니, 근데 콜라겐을 먹어서 보충이 가능하다고 하면 콜라겐이 많이 들어있는 식품을 그냥 먹으면 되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족발이라든지 뭐
맞아.
오, 너무
닭발, 뭐 돼지 껍데기
껍데기.
너무 좋다.
이런 걸로 그냥 많이 먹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네, 정말 그런 줄 알았는데요. 저도 알고 보니까 이런 지방을 함유한 족발이나 돼지 껍데기 같은 동물 콜라겐은 이게 분자가 커서 흡수가 잘 안 된대요.
아, 그랬구나.
몰랐다.
아.
솔직히 다이어트 할 때 이건 콜라겐이니까 먹어도 돼 이러고 닭발 이런 거 먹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근데 흡수가 잘 안 됐다고 합니다.
어머어머.
네, 충격이고요.
오. 아니, 그 음식점에 이만하게 써 있어요. 콜라겐 몸에 좋다고.
맞아. 피부 콜라겐은 막 이러면서 막.
동물 콜라겐은 안 되는구나.
그래서 지금 뭐죠? 남주의 뷰티 시크릿이잖아요.
아, 비밀, 뷰티 비밀.
네, 뷰티 시크릿이잖아요. 네, 쉽게 분해되는 흡수율이 좋은 피시 콜라겐을 준비했어요.
오.
그래서 피시 콜라겐을 먹어서 보충을 해줘야 합니다.
아.
일단 그러면 여기 지금 제품이 나와 있으니까 우리가 빨리 보충을 한번 해보죠.
먹고 시작하죠? 네네.
보충을 해봅시다, 이게.
오.
그냥 먹으면 되는 거죠?
이게 물 없이 먹는 저분자 콜라겐이거든요.
아, 무슨 맛을 먹어볼까나, 이거.
네, 이게 한 포씩 개별 포장이 돼 있어서 쉽게 가지고 다니면서 드실 수가 있어요.
이 맛이 레몬 맛, 딸기 맛, 이거는 백포도 맛이래요. 전 히알루론산 먹어볼게요. 맛 어때요?
전 딸기 맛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요. 이거 약간 완전 비타민 C인데요?
비타민 C.
이렇게 먹으면 맨날 먹겠는데요, 저는?
어떠세요?
너무 맛있는데요? 비린 맛이 하나도 없어요.
약간은 비릿할 수 있는 피쉬 콜라겐 특유의 맛을 없애기 위해서 레몬 맛을 더했다고 합니다.
오, 먹기가 너무 편하다. 그냥 갖고 다니기도 좋고.
물 없어도 되니까.
저 히알루론산 먹었는데요. 히알루론산은 수분크림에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
맞아요.
근데 먹어서 보충까지 해주면은 확실히 몸 속부터 수분을 잡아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히알루론산이 이제 진피층까지 도달하기 위해서는 바르는 것보다 먹는 것이 훨씬 좋다고 하네요.
아니, 언니 도대체 몇 포를 먹고 계시는 거예요? <laughs> 지금 내가 본 건 한 3포 먹었어.
겨울이라 너무 건조해서 저도 수분 보충하느라, 그러니까 계속 먹어도 부담스럽지 않은 맛이라 자꾸 들어가네요.
<laughs> 계속 먹고 있어. 네.
아, 정말 비법이었군요.
네.
네.
히알루론산이.
저도 먹기 편하고 또 피부 건강에도 좋은 거니까 친구들이나 뭐 부모님이나 지금 노화가 되고 계시는 모든 <laughs> 분들에게 선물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네, 맞아요. 뭐 남 줘도 되고 남 주지 않아도 되고.
아, 남주 씨 또 라인 맞추네요.
남 주지 않아도 되고.
아,
아,
네, 남주의 뷰티 시크릿 어떠셨나요?
네.
네, 더 이상 속건조 방치하지 마시고요. 네, 매일매일 먹는 콜라겐과 히알루론산으로 촉촉한 피부 만드세요.
Ain't nobody else do it like that.